할렐루야. 예, 평안하셨습니까? 어느새 무더위가 사라지고 조금씩 가을이 우리 곁에 가까이 왔다는 것이 실감나는 그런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한 해 우리가 지나온 시간, 그 안에 어떤 것들이 지금 알알이 열매 맺고 있는지 여러분 혹시 보이시나요? 지나간 시간들을 어떻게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반응해온 그런 삶의 흔적, 신앙의 흔적이 열매로 맺어 있습니까? 모쪼록 바라기는 남은 하반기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한 해의 시간, 믿음으로 살아낸 삶의 흔적들, 그리고 성도로서 살아온 삶의 결실들을 하나님 앞에서 잘 거둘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그 남은 한 해의 시간, 그 지나온 시간들에 대한 그 아쉬움과 또 서운함, 이런 것들에 자꾸 마음 쏟지 마시고요. 반드시 거두게 하시는 주님 앞에 진실됨으로 성실함으로 나오는 이들에게 그 믿음의 결실을 반드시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이 함께 계시다는 사실, 하나님이 내 주어진 이 시간, 남은 이 시간 안에 어떤 것들을 기쁨의 결실로 거두게 하실지를 기대하시고 또 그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매일매일을 정말 의미 있고 새로운 생명을 누리는 기쁨으로 길어 올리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은 성령 강림절 우리 함께했던 13주 함께했던 지난주 설교 피드백을 좀 하려고 해요. 당신의 응답은 무엇입니까? 라는 설교 제목이었고요. 성서일과 본문 독서는 1독서가 열왕기상 8장 말씀이었고요. 여호수아서 선택 본문은 24장 1절부터 18절까지 말씀이었습니다. 응송은 시편 84편이었고요. 2독서 서신서 말씀은 에베소서 6장 10절에서 20절, 3독서 복음서는 요한복음 6장 56절에서 69절까지의 말씀을 갖고 함께 나누었었죠. 지난주 설교에 대해서 우리 잠깐 줄거리를 좀 피드백해 볼까요? 지난주 설교에서 첫 번째 등장했던 내용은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성전을 봉헌하고 나서 다윗성에 있었던 언약궤를 하나님께 가지고 와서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 제사장적 기도의 내용으로 이루어졌다라고 말씀 나눴었고요. 그래서 선택 본문인 여호수아서 말씀은 가나안, 약속했던 가나안에 들어왔던 도착했던 이스라엘 백성들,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12지파에게 땅을 다 분배해주고 그리고 나서 세겜에 모여서 말씀, 자기가 남겼던 마지막 지도자로서 마지막 사명의 목적지에 도착했던 지도자로서의 마지막 그 메시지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는 그런 대목이었습니다.
여호수아가 전했던 메시지의 핵심은 무엇이었죠? 이제부터 가나안에서 너희들이 믿을 자, 너희가 믿고 따라야 될 신을, 너희들의 신을 선택하라라고 하는 요구였어요. 도대체 무슨 말을 하는 거였었죠? 하나님의 백성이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당신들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하나님을 선택하십시오. 이렇게 요구를 합니다. 그 얘기는 지금까지 하나님 믿지 않았다 이런 말이 아니고요. 지금 그들이 하나님과의 신앙의 자리를 새롭게 해야 된다라는 말씀이라고 했어요. 솔로몬이 기도했던 내용은 어떤 것이었다고 했어요? 26절까지 아버지 다윗과 하나님과 맺었던 그 언약의 이야기를 기억하고 상기시키면서 하나님, 이 다윗 나의 아버지와 맺으셨던 언약을 지켜주시고 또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27절부터 뭐라고 말하죠? 나와 내 백성들이 이 성을 바라보면서, 이 성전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올리는 기도에 응답해 주십시오라는 기도였어요. 그게 무엇을 말합니까? 아버지 다윗의 신앙이 아니라 이제 자신이 하나님과 맺은, 자신이 하나님 앞에 서서 자기 백성들이 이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백성으로 서고자 하는 자기 신앙의 고백인 거죠. 그것을 언약의 갱신이라고 제가 표현을 했어요. 다윗이 하나님과 맺었던 언약을 솔로몬이 다시 새롭게 갱신했다라는 의미로요. 그럼 앞서 말씀드렸던 그 본문의 이야기들은 어떻습니까? 여호수아 이야기는 어떻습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목적지 가나안의 약속의 땅에 도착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목적지는 그들이 하나님과 사이에 체결했던 약속은 아니었어요. 그들은 이곳에 무엇 위에서 근거로 삼아 이곳까지 도착했냐면은 바로 아브라함과 하나님이 맺으셨던 언약의 결과로 여기 왔었죠. 왜 세겜 땅에 그들을 불러 모았다고 했습니까? 세겜이 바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자신을 따라서 약속의 땅을 향해서 가나안 땅에서 출발하는 새로운 여정을 출발하는 아브라함에게 너의 믿음을 갖고 네가 나와 함께 가니 내가 너에게 큰 약속을 주는데 그것이 뭐였어요? 이 땅 가나안을 너의 자손들에게 영원히 허락해 주겠다. 그 약속이었단 말이죠. 그래서 이 세겜에 모여있는 그들에게는 하나님이 약속을 지키셨다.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다라고 하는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과의 약속, 하나님과의 언약을 새롭게 기억해낼 수 있는 장소라는 거죠. 지금 오늘 이 말씀 구약 본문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냐면 하나님과 맺었던 언약은 누군가의 언약, 어떤 민족의 언약, 조상의 언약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바로 나의 언약의 관계, 하나님과 나의 신앙의 관계여야 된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지금 갱신하라는 거죠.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이제 너희가 이제 목적지 여기 약속의 땅을 주시겠다고 했던 그 언약은 성취되었으니 이제 이곳에서부터 너희들의 삶을 열어갈 때 하나님이 너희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지금까지 이끌어 주셨던 것처럼 너희의 구원이 되어주시고 너희의 젖줄이 되어주시고 공급자가 되어주시며 방패가 되고 요새가 되어주시는 하나님과의 새로운 언약을 너희가 언약의 당사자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서 서라는 그런 요구인 거죠. 자, 그 다음에 나와 있는 말씀은 무엇이냐면 에베소서 말씀이었어요. 에베소서 서신서를 저는 이렇게 정복했었죠. 왜 우리가 하나님과의 언약의 관계, 나의 하나님 이야기를 써내려가야 되는데 왜 못 써가느냐? 왜 다른 사람의 이야기, 성경에 나온 어떤 인물의 이야기, 그런 것으로 만족하고 나의 하나님 이야기, 나와 맺으신 언약을 성취해 가신 하나님의 경험을 나의 신앙의 자리에 쌓아올리지 못하느냐? 왜 하나님과 나의 갱신, 언약의 갱신의 자리에 서 있지 못하느냐? 그런 질문을 던졌습니다. 왜 그렇다고 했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을 가로막는 배후의 세력이 있기 때문이라고 했어요. 그것이 뭐라고요? 악령입니다. 악한 영이죠. 그래서 신약성경 에베소서에서는 바울은 그렇게 말하죠. 공중권세 잡은 자가 있다고 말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올려드린 기도도 가로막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교회로 사는 것도 가로막으려고 하는 세력, 하나님 앞에 잇대어 살아가는 것들을 어떻게든 넘어뜨리려고 하는 악한 세력이 있다, 그렇게 말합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의 언약의 자리에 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또 우리의 하나님으로 믿으며 살아가는 신앙의 자리에 켜켜이 우리의 인생과 삶을 자꾸자꾸 쌓아가는 그 관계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 것이 바로 세속의 힘입니다. 그리고 그 세속에, 눈에 보여지는 세속의 그 너머에 악한 영과 악한 세력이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제가 설교 때 이 말씀 하나를 드렸죠. 악한 영이라고 그러면 머리에 뿔이 나고 신화적인 대상으로 생각하지 마시라고 그랬어요. 무엇이라고 말했습니까? 보이지 않는 무엇인가가, 우리 힘으로 벗어날 수 없는 무엇인가가 악한 영이니까 여러분 눈에 보이지 않아요. 또 우리 손으로 잡을 수도 없어요. 우리가 평상시에 가지고 있는, 또 세상에서 우리가 익히 배워왔던 이렇게 하면 저렇게 하면 뭐 또 이런 방법으로 저런 방법으로 될 수 있어, 구원할 수 있어, 잘 살 수 있어, 그런 방법으로 되지 않는, 벗어날 수 없는 무엇인가가 있다라는 것. 우리가 하나님 백성답게 살지 못하게 하는 모든 것이 악한 힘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성경은 그렇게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악한 영, 마귀, 사탄이라는 것은 우리들의 힘만으로는 벗어날 수 없는 강력한 억압하는 힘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여기서 벗어나려면 우리 힘 수준이 아니라 또 악한 영 수준이 아니라 그 모든 것을 뛰어넘는 힘과 권세가 있어야 되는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주님을 믿으라고 하는 거 아니겠어요? 자, 그래서 바울이 에베소서 말씀에서의 입장에서 그런 악한 영에 우리의 이 세상의 배후에서 우리가 하나님 백성답게 살지 못하도록 만드는, 하나님께 이어져 언약을 충실히 이행하고 믿음으로 살아가야 될 우리를 그렇게 살지 못하도록 하는 그런 악한 영, 그에 저항하고 살기 위해서 무엇 해야 된다고요? 하나님이 주시는 전신갑주를 입어야 된다라고 말씀했어요. 여기서 하나님이 주시는 전신갑주를 강조했었죠. 하나님의 전신갑주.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것, 하나님의 방법으로. 맞습니다. 어둠을 이길 수 있고 악한 영을 무찌를 수 있으며 우리 삶을 그 죽음의 그 권세로부터 건져 올리는 것은 오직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방법, 즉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의 길 삼아 살아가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믿음으로 사는 것밖에 없는 거죠. 자, 전신갑주 이야기 그 중에서 우리가 또 기억할 게 하나 있었죠. 여러분, 이 전신갑주를 하나님이 주셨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 전신갑주 안에 있는 내용들 모두 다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의 방법들인데 그것만 있으면 되느냐? 아니라는 거예요. 가만히 보시면 이 전신갑주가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 주셨고 우리도 다 이것을 갖고 있습니다. 구원의 방패, 복음의 신, 평안의 이 말씀들 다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의의 호심경. 그런데도 불구하고 세상을 살면서 여전히 우리는 휘청휘청됩니다. 왜 그럴까요? 전신갑주 강력한 방어구와 강력한 공격무기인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도 가지고 있지만 휘두르고 사용할 힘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바울이 6장 10절 말씀에 그렇게 말해요. 그리스도 안에서 힘있게 서라고 말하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이 주시는 능력과 힘을 공급받아야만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해서 능히 어둠과 악한 마귀와 싸워서 이길 수 있고 또 그를 무찌를 수 있는 성령의 검, 말씀의 검도 휘두를 수 있다는 거예요. 그 힘이 없으면 오히려 제풀에 넘어지고 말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을 오래 하고 그렇게 우리가 열심히 주 앞에 있는 것 같은데도 주일 성수를 하고 말씀을 듣고 내가 성도로 살아가는 것 같은데도 이 하나님이 주신 전신갑주가 나를 지켜주지 못하는 것 같은, 또 하나님 주신 이 막강한 공격무기, 모든 어둠을 단칼에 제어할 수 있는 이 성령의 검, 말씀의 검을 갖고도 삶을 드리는 어둠을 물질러 본 적이 없는 그런 모습이 우리는 자꾸 드러나는 것. 그 이유가 그것들을 사용할 수 있는 근원적 힘이 없다는 거죠. 그것이 무엇이었습니까? 바울이 말합니다. 6장 18절 말씀. 온갖 기도와 간구를 언제나 어디 안에서 무엇하라고요? 성령 안에서 기도하십시오. 기도라는 것, 여러분 너무 타성에 젖은 상투적인 말이라고 생각하시면 곤란하다고 그랬어요. 1독서 본문에 나와 있었던 열왕기상에 있었던 솔로몬의 그 장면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그 기도의 자리가 무슨 자리라고 했어요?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과의 언약의 당사자로 서는 자리라고 했어요.
여러분, 기도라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그래서 우리가 아주 귀한 메시지 하나를 얻게 되는 거예요. 왜 힘을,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어디서 얻을 수 있는 기도를 통해서 얻느냐? 기도는요, 하나님 앞에 내가 서는 거예요. 기도는 하나님 앞에 내가 말씀을 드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듣고 하나님 앞에 내가 서는 것. 그게 바로 기도의 자리라는 거죠. 하나님께 이어져 있는 사람만이, 주님께 이어져 있는 사람만이 능력을 얻습니다. 힘을 얻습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받고 그것을 사용할 수 있는 능력은 바로 주님께 이어져 있는 사람에게만 가능하다 말씀드렸어요. 여러분, 지난주 우리가 나눴던 이 설교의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주님께서 물으셨죠. 오병이어 사건이 있고 난 이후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녔어요. 제자들처럼 예수님의 제자가 되겠다고 수많은 무리가 따라다녔죠. 그러나 오병이어 이후에 예수님께서 자기 자신이야말로 너희들을 위해서 주는 생명의 떡이다. 나를 먹고 마시는 자, 내가 너희와 함께 너희가 내 안에 함께 거하는 것이다 말씀하셨을 때 많은 이들이 어떻게 했죠? 66절 말씀 보니까 다 떠나갔대요. 그리고는 돌아보지 않고 다시는 함께하지 않았답니다. 실족하고 넘어졌죠. 우리도 그래서 제가 설교 때 이 말씀 드렸어요. 예수님 자신이 아니라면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께, 예수님께 이어져 있지 않다면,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무언가를 얻으려고 하는 목적이 우리 앞에 있다면, 주님이 아닌 다른 어떤 것을 더 귀히 여기고 있다면, 주님이 아닌 다른 어떤 것을 더 기대하고 있다면, 그 관계는 하나님과의 언약의 관계, 주님과의 언약의 관계가 아니라고요. 그래서 우리도 결국은 실망하고 주님 곁을 떠날 수밖에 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주님이 남아있던 12명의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들은 어떻게 하겠느냐? 너희들도 나를 떠나겠느냐? 여러분, 우리들의 마음은 진실하다고 저는 믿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주님 곁을 떠날 수 있습니까? 그러나 오늘 말씀대로 우리 안에 주님과 이어져 있는 힘이 없으면 세상에 우리를 무너뜨리고 우리 영혼을 깨뜨려버려서 주님을 향하는 우리들의 걸음은 자꾸 무너질 수밖에 없고 결국 세속의 권세에 이끌려 주님을 등지고 떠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을 기억하시고 주님께 이어져 있으십시오.
어떻게 이어지는 것이냐고요? 나의 삶의 모든 것들을 주님과 연관시키는 겁니다. 주님과 관련을 맺는 거예요. 주님이 주신 삶이고 주님과 함께하는 걸음이고 주님이 열어주시는 복된 내일입니다. 나의 모든 것, 나의 상황, 나의 정황, 처해 있는 것, 오늘 일어난 모든 일들도 의미 없는 어떤 일이 아니라 주님 때문에 의미 있는 어떤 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주님께 묻죠. 또 주님께 듣습니다. 그리고 주님께 배워야 합니다. 이런 삶이 바로 주님께 집중하고 주님께 이어져가는 삶이에요. 그 첫 번째 최고의 걸음은 바로 기도입니다. 주님 앞에 엎드려 있는 것, 내가 주님의 말씀을 듣는 것, 그리고 내 마음을 주님께 드리는 것. 남은 한 주간도 주님과 이어져서 지금 나와 함께 계시는 주님을 느끼시고, 너희들은 어떻게 하겠느냐, 너는 어찌하겠느냐는 그 질문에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답하실 수 있는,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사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남은 한 주도 주 안에서 평안하시고 남은 한 주도 주 안에서 세상을 향한 주님의 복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